겨레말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겨레말을 지키는 사람들, 윤PD가 만난 사람. 오늘 첫 순서로는 48년째 한글을 연구하고 계시고 한글을 한국 사람보다 더 사랑하시는 후베 교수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, 교수님.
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예.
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. 제가 72년부터 한국학을 공부 시작했는데요. 그렇게 하면서 48년 지나갔습니다.
네.
<laughs> 예, 그리고 제가 본대학교에서, 독일 본대학교에서 그 한국어 번역과 담당한 얼마? 20년, 20여 년 담당했는데요.
한국어 번역학과요.
예, 예,
예. 그리고 지금 현재 덕성여대에 계시지 않습니까?
예. 맞습니다.
그것도 좀 이야기해 주시죠.
덕성여대 독문과하고 본대학교하고 자매 결혼을 2007년부터 했는데, 그래서 거기 지금 독일 대학교에서 정년하고 나서부터 또 계속해서 독문과에서 그 독일 문학을 가르치면서 번역학 입장에서 학생 관심을 일으키려고 하는데요. 근데 보니까 그 학생들 취업하는데도 이 번역학 다행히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.
그러면 그 번역학과에서 지금 일하고 계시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좀 한글의 그 뭐랄까 특징이나 우수성에 관한 생각이 있으실 것 같은데.
물론 제가 한글을 공부 시작했을 때 <clears throat> 쉽게 배울 수 있었다는 우수성부터 시작해야 되는데, 그 발음 기관대로 자모, 그 문자, 글자의 모양 생긴다는 것부터 참 신기한 것이었고, 그리고 어떤 한 음절 다발로 합쳐서 쓰는 그 합리성, 그 참, 그리고 빨리 파악할 수 있는 한 음절, 그 하나 음절 다발을 다발로 만들고 그리고 바로 읽을 수 있도록 하는 그 원칙, 쓰는 원칙이 참 대단합니다. 세종대왕 그 모든 개념들 다 몰랐지만은 근데 간접적으로는 다 실현했습니다. 다 파악하고 그 따라서 그 문자를 만들었습니다. 그 대단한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 문자 선구자로 봐야 됩니다. 그럼 뭐 제가 지금 선구자로 얘기하자면 세종대왕은 다른 차원에서도 선구자입니다. 어떤 차원이냐 하면 그 세종대왕은 그 훈민정음을 편찬하면서 그 한글을 음양오행하고 그 우주론하고 관련시켰잖아요. 그건 기반으로 했는데 그래서 디지털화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15세기부터 한글을 컴퓨터에 쉽게 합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준비를 그 세종대왕 했습니다.
48년째 한글을 연구하셨는데 한글의 역할 그리고 겨레말 근사전에 대한 생각들을 좀 듣고 싶습니다.
예, 예, 네, 네. 그 한글이 한국에서 정말 이런 평화 역할을 했다고 할 수 있어요. 뭐 끝없이 많았잖아요. 역사적인 문제. 근데 그 한글 때문에 그 한국 사람들이 그 정체성을 가질 수가 있었어요. 유지할 수가 있었어요. 지금도 이 분단된 두 나라가 그 언어가 갈라지기는 시작했지만은 근데 지금 겨레말 큰 사전 통해서 그 언어 서로 그 같은 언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이잖아요. 그리고 이 작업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바로 한글입니다. 이 겨레말 사전 TV에 초대받았기 때문에 정말 고맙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여기 앉아서 그 겨레말 큰 사전 사업을 정말 힘껏 응원해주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그 세종대왕 포백 같은 한글 통해서 다시 그 분단된 것을 극복할 수 있었으면 정말 정말 기쁘겠습니다. Liebe Zuschauer, ich hoffe, Sie unterstützen dieses großartige Projekt der Schaffung eines gemeinsamen großen Wörterbuches von Süd- und Nordkorea. Vielen Dank.